어떠한 생명이라도 자기 만족의 희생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직후 통일된 다윗 왕국의 세력을 우려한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선제 침공하였습니다. 당시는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예루살렘 대신 아둘람 근처의 산성에서 피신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은 베들레헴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과의 치열한 전투 와중에 고향 베들레헴 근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는 고향에 대한 향수로 인해 육체와 정신의 피곤에 젖어들게 되었습니다. 결국 다윗은 고향의 우물물에 대한 갈증을 애타는 마음으로 호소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귀담아 들은 세 용사는 블레셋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오게 됩니다. 다윗은 이 물이 부하들의 피와 다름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이 물을 자신이 마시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피를 먹지 말라는 율법의 조항을 기억, 기억한 다윗은 이 물을 세 용사의 피로 간주한 것입니다. 다윗은 어떠한 생명이라도 자기를 만족시키는 데 희생시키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모든 희생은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자기를 만족시키기 위해 사람이나 동물의 희생을 정당화하나요? 아니면 사람이나 동물을 보호하고 보존하기 위해 자기의 만족을 포기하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숭고한 희생에 감사드립니다. 곧 꺼지는 장작불과 같은 것들로 저의 만족을 채우지 않게 하옵소서. 사람이나 동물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씁쓸하고 후회스러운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보람되고 떳떳한 이타적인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